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예. 제가 선생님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네.
처음에 이 선생님 라이브아카데미 처음 1회 찍은 거서부터 제가 다 필사하면서 외우면서 들었던 노트가 한 권 있거든요.
네. 네.
아, 나 그거 갖고 오려다가 까먹었네. 내가 그거 보여드리면 막 선생님 감동할까 봐 내가 갖고 오려고 그랬었는데. 진짜. 선생님 이거 유튜브 해놓은 거 보면 진짜 되게 고민하고 어쩜 그렇게 콘텐츠를 만들어도 만들어도 끝이 안 나요?
네. 아, 생각 많이 하죠. 네.
그쵸?
네, 항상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사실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생활 속에서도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언어에는 끝이 없을 거예요.
그런 것 같아.
아마 배울 수 있는 거에는.
맞아. 저희 얼마 전에 누구 만났는데 그분이 영어업계 사장님이거든요. 제가 빨간 모자 선생님 섭외해서 우리 MKYU에서 이제 영어 강의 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진짜요? 그랬더니 대박! 왜? 우리가 얘기했을 땐 거절했었거든요. <laughs> 거기 사장님이거든. 그래? 그랬더니 근데 나는 한 거야? 대박! 막 이러면서 엄청 좋아했죠.
어,
선생님이 얘기를 잘해서 그렇게 됐을 거라고. <laughs> 진짜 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왜 선생님이랑 나랑 전화로 얘기했었잖아요.
네,
영어가 디지털 세상이 된 거잖아요.
네,
영어 인터뷰하기 되게 힘들어요. 이런 디지털이 아니라면 모셔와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디지털 세상에선 훨씬 쉬운 거예요. 그 사람도 여기 안 와도 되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디지털 세상으로 가면 사람들은 인공지능 때문에 영어 안 배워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우리 유튜브 구글이랑 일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디지털 세상은 국경이 없어.
음,
국경이 없으면 영어가 훨씬 더 중요해지고 더 파워풀한 언어가 되는데 왜 안 배우려고 그러지?
음,
더 배워야 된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왔거든요. 작년부터.
네. 언어를 배워야 하는, 그러니까 언어를 활용하는, 사람이 언어를 활용하는 거랑 AI 뭐 이런 걸 통해서 뭐 자동 번역, 통역으로 해결이 될 그 문제들, 얘네들이 해주는 역할이랑 사람이 언어를 활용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분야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른 기술이 발달해서 언어가 동시통역이 완벽하게 된다고 해도 그렇다고 사람들이 서로 얼굴 보고 얘기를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게 생기는 것만큼 자동화가 이루어지겠지만 그러한 만큼 실제로 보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더 특별해질 수도 있어요. 더 의미가 있어질 수도 있고 특히나 비즈니스 쪽에서는 더더욱이 기술 발달이 돼서 이 역할이 해줄 수 있는 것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서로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는 한
빨간 모자 선생님 어제 되게 근사한 영어 문장 선생님이 가르쳐서 외웠어. 그거 안 나오면 소용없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계속해 그게. 그러니까 진짜 이 연습이 되게 중요한 거죠, 언어는.
예. 어떻게 보면 그 연습이라는 말도 좀 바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그게 너무 뭔가 공부의 느낌을 계속 주다 보니까 연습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익숙하게 만든다라고 해야 되나?
아, 그래요? 그럼
습관시킨다고 해야 되나?
직원들이랑 얘기할 때 한국말로 하는데 머릿속으로 그걸 영어로 연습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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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영어로 해석해서 내 머릿속으로 들어요.
네. 그게 그런 게 다 그 순간순간 안 되더라도 적어도 자려고 누웠을 때 그날 내가 사람들이랑 주고받은 문자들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이걸 만약에 영어로 했으면 이렇게 했었겠다.
아, 그렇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뭔가를 보면서 하면은 좀 더 그게 편리해지는 게 있을 거예요. 아, 문자를 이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그 문자 아니면은 뭐 SNS 같은 거 피드 올리고 서로 대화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예.
재미를 붙여야 돼. 그죠?
아, 내가 이 강의를 듣는데 혹시 내가 추가적으로 좀 더 시간이 있다면 어떤 노력을 더 하면 좋을까요? 라고 만약 누가 한다면 일기 쓰기.
일기 쓰기.
하루에 일기라고 해서 꼭 뭐 내 고민거리에 대해서 막 이게 아니라 그냥 정말 단순하게 그냥 몇 자, 뭐 그날 한 거, 내일 할 일들.
아, 오케이, 오케이.
일기를 쓰라고 추천을 10명한테 하면은 10명이 안 해요.
<laughs> 아, 난 그중에 한 명을 한다 그럴 줄 알았어요. 안 해요?
한 명도 할까 말까요. 그 한 명이 하잖아요.
네.
한 번 하고 포기해요.
아, 그러니까 안 하는 거구나, 다.
예. 잘 해내야 된다라는 그 압박감 때문에 뭔가를 못하는 것을 보이면 안 된다라는 이런 심리 때문에 그걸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일기를 쓰려고 심지어 앉았는데 이 말 쓸까?
음,
아니야, 이건 중요한 내용이 아닌데. 아니, 이건 어제도 했던 건데.
음,
이런 계속 그걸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냥 무작정 생각나는 대로 다 그냥 해야 되는데 일기를 좋은 한 편의 일기를 써야 된다 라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결국에는 그걸 이제 포기하게 되는데 이게 꼭 일기뿐만이 아니라 연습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음,
내가 이걸 배웠어요.
음, 음,
이 배운 거를 가지고 내가 생각해내는 내용을 거기에 적용시켜서 영작을 해봐야지.
음, 네.
이 과정에서도 좋은 얘기를 써야 된다. 뭔가 좋은 내용의 것을 해야 된다.
아,
어디 가서 보여줬을 때 자랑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별 볼 일 없는 내용이면 안 된다라는 이런 것 때문에 계속 그걸 안 하게 되는데 그거를 극복하지 않으면은 예, 계속 그냥 강의만 듣는 거죠.
아, 오케이. 음,
계속. 적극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꼭 배우고 싶은 게 있잖아요.
네. 음.
그거를 내가 자주 있는 공간에 눈에 바로 보이는 곳에 그거를 어딘가에 붙여놓는 게 되게 효과적이에요.
음.
만약에 내가 뭐 냉장고 앞에 자주 있는다거나 내 책상 앞에 자주 있으면은 바로 그냥 뭘 펼쳐야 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눈앞에 보이는 곳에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어요.
음. 그래, 안 돼, 안 돼.
이거 나 배우고 싶어요.
음.
나 아니면 이 단어를 꼭 기억하고 싶다.
오케이. 아. 아.
이 표현이 마음에 들었다. 그거를 뭐 앱 들어가야 볼 수 있다.
음.
아니면 공책을 펼쳐 이게 아니라 그냥 그 공간에만 있으면 보이는 곳에 붙여놓기만 하면은 저절로 보게 되잖아요.
음. 음. 음.
자주 봐야 되니까.
음. 음. 어떻게 영어 하면 잘해요? 이런 질문은 이상한 <laughs> 질문인 거죠?
그렇게 묻는 사람한테는 보통 어떻게 하면은 감을 잡을 수 있게 해줄 수 있냐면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어요?
응. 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근육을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운전을 더 잘할 수 있을까요?
같은 얘기인 거라.
같은 얘기예요. 그 다른 것들의 답을 찾으면은 결국 그게 이거에 대해.
음. 똑같은 타입.
예.
선생님에 대해서는 제 인스타그램에 이전에도 저로 인해서 선생님을 알게 됐다는 사람 되게 많았었거든요. 제가 이제 하도 많이 얘기를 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실 영어 공부, 아이, 뭘 해, 이 나이에 포기해, 막 이랬던 사람들도 제가 영어에 도전하는 거를 많이 봤고, 어떤 느낌이냐면, 야, 김미경도 하는데 내가 왜 못해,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이제.
음, 네.
어? 요번에 이제 우리 영어 여기서 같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것과 선생님이 하는 건 뭐가 다를까요?
네.
전 다를 거라고 기대하거든요.
퍼즐을 맞출 때 사실 처음 해보는 사람도 할 수는 있잖아요.
네. 음, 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퍼즐 조각들을 학생들한테 그냥 주는 거예요. 이걸 해봐, 이거 해봐.
음, 음, 음.
어떤 순서도 없고, 그렇잖아요. 퍼즐을 맞추는데 순서는 없잖아요.
없죠.
예, 그때그때 그냥 손에 쥐어지는 거 비슷한 거 끼워 맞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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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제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무작위하게, 무작위하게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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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도 있어 하고 이렇게 주는 거라면, 네, 유튜브에서 하는 거는 MKYU에서 하는 강의는 퍼즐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했어요.
지금 현재 유튜브에서 하는 거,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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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퍼즐이 뭔지도 몰라요.
아, 초급.
네, 완전히 그냥 뭔지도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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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KYU에서 하려고 하는 게 끼워 맞추는 요령을 이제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 맞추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그쵸.
이런 식으로 맞춰서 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좀 더 쉽고, 하려면은 이런 걸 해야 되고, 가장 기초적인 선에서 영어로 대화를 누구랑 하려면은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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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사실 50개도 모자라요.
음, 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순위를 이제 따져서 가장 정말 꼭 필요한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50가지를 정리를 이제 한 거죠.
네. 음, 음,
완전히 그냥 초급인 사람이 처음에 영어를 어떤 식으로도 하는지에 대한 아예 감조차 없는 상태에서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이 만들어지는구나.
음. 아,
이런 식으로 대화가 질문이 이렇게 나오면 답변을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가장 기본적인 개념을 이제 서서히 익혀가는 거죠. 그런 경우 많잖아요. 영어 초보자들은 영어 단어 몇 개는 알아요. 알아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을 때 단어 몇 개는 이렇게 듬성듬성 떠오르는데 그걸 어떤 식으로 말로 묶어서 이렇게 전달할지 몰라요.
음. 떠오르는데. 그렇지. 맞아요.
이제 그걸 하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배워가면서 실제로 연습까지 같이 하는.
이번에 그럼 우리 여기에 이거 연습을 또 도와주는 TA도 같이 그 넣으신다면서요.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TA가 들어가면은 확실히 그래도 boom up이 되지 않겠어요? 격려도 받고 이러니까.
<laughs> 어떤 처음 가보는 길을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내가 지금 맞게 가고 있는지를 확인시켜주는 사람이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 거죠.
그죠? 어? 아, 그렇죠. 기초부터 해서 차근차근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 그죠?
네.
그걸 또 내가 입으로 말해보고, 그 열심히 일주일 동안 또 연습해서 올리면, 숙제 올리면 TA들이 가서 한번 봐주고 서로 잘했다고 해주고 이러면서 쭉 이제 이게 50강까지 가는 거잖아요, 선생님.
네. <laughs> 네.
50강이면 일주일에 2강이 되는 거죠, 저희가. 그럼 25주 되는 건가요?
25주? 네.
25주죠.
네.
그럼 4, 6, 24, 6개월이네요. 그죠? 아, 6개월에 잘한 사람은 뭐 상 줄 거 없을까요, 우리가? 컨테스트?
음.
그럼 컨테스트 해서 재밌겠다. 온라인 컨테스트. 뭐 이렇게 한 거 착 올려놓고 뭐 이러면은, 어?
아. <laughs>
선생님 해서 막 상도 주고 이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문법도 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문법을 다루기는 할 건데 문법 공부를 하진 않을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공식을 외워서 그 공식에 대입시키는 거를 문법 공식을 배우지는 않을 거예요.
네.
문법을 활용하는 걸 배울 거지.
오케이.
네.
그 문장에 필요한 문법이 들어가면 그걸 이제 말씀해 주시고 활용하는 거지 문법을 공부하는 건 아닌 거죠.
네. 네.
<laughs> 아, 문법 수동태 하다가 아주 열받아 다 끝났잖아요.
왜 문법을 위주로 공부를 하는 일이 벌어지냐면 가르치는 사람이 자기가 아는 거를 가르쳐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예요.
네.
이 사람이 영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 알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문법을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왜 했는지 모르겠어, 수동태, 능동태를.
그게 문제예요. 그 왜 하는지부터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한국말도 수동태, 능동태 안 따지고 그런 말을 해야 되면 그렇게 말하잖아요. 영어도 그 말을 해야 되면 그 수동태스럽게 말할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이 수동태니까. 근데 거의 수동태를 그렇게 외우다니.
이 강의에서는 수동태를 배우더라도 수동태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네. 네.
<laughs>
가만있어 봐. 근데 수동태가 뭐죠?
그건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어.
수동태가 뭔지 몰라도 돼요.
아, 몰라도 되는 거죠. 수동태스럽게 말하는 문장이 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몰라도 돼요.
알았어. <laughs> 그거 몰라도 돼요, 다?
네, 네. 그거를 알 필요가 없는 게 이제 문법을 공부를 안 하는 방법.
응, 응.
문법을 공부를 안 한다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네.
따지려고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문장이 보였어요.
네.
이건 수동태인가요? 이거를 굳이 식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 없는 거지.
네.
그게 무슨 의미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만 알면 되지, 어떻게 소리 내고 하는지 언제 쓰고 이런 것만 알면 되지, 그게 수동태라는 걸 알 필요는 없어요.
네. 음, 음, 네. 음. 인사가 진짜 어렵다.
네.
그 진짜 그렇거든요.
네.
How are you부터 시작하는 그 인사가 되게 간단한 말 같으면서도 되게 어렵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제가 가끔씩 toddler 들어가서 보거든요.
네.
근데 toddler 무시하면 안 돼요. 안 쉬워요.
네, 네, 안 쉬워요.
그것도 어떤 느낌이냐면 아, 차근차근 우리가 내가 빠뜨린 게 이렇게 많았었구나 그러고 다 다져가면서 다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완전 찐팬이에요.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몰라. 처음부터 차근차근 완벽하게 정말 열심히 하면서 내가 50강만 따라가면 기초가 되게 탄탄해지겠구나.
네.
기초가 탄탄해지는 거잖아요.
네. 네. 왜 우리가 쉬운 영어, 어려운 영어 이렇게 구분해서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구분하는 것조차도 이게 문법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초급, 중급, 상급 이거?
예.
아, 맞아.
그 문법이 어려우면은 그거는 상급 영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일상적으로 매일 쓰는 말이면은 그거부터 배워야 돼요.
음, 맞아. 음,
뭐가 쉬운 영어고 어려운 영어다, 뭐 초급 영어, 고급 영어 이거에 대한 생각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음.
어렵다고 해서 나중에 배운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아,
그러면 진짜 당장 필요한 말들을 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음,
가장 어렵지만 가장 빨리 배워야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음. 그게 뭐예요?
가정법.
I could have done this 뭐 이런 거.
그쵸. If도 하면서 could have, would have.
아, if I. 제일 많이 해.
예.
야, 내가 그거 갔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니?
예.
맨날 쓰는 말인데 우리는 문법적으로 어렵다고 그래서 나중에 배우거나 한 번도 그 말을 안 해봤어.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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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지 말걸. 이런 말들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자주 해요.
그렇지. 막 맨날 하는 말인데.
근데 이게 사실 문법이 어렵거든요.
그렇지.
그렇다고 그걸 나중에 배우면 그걸 계속 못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못하는 거예요.
맞아. 평생 못해. 그게 뒷장에 있거든.
예, 예, 맞아요.
거기까지 못 가.
예. 그래서 그게 이번 강의의 맨 마지막 장을 <laughs> 이만큼 차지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가장 많이 쓰는 말이지. 그게 문법의 순서가 아니군요.
예.
이 말은.
문법이 어렵다고 해서 그걸 나중에 배우는 거는 그거는 안 좋게 얘기를 하자면 아주 아주 한국적인, 한국의 그런 시험을 위한 영어의 관점으로 보는 거고,
진짜. 음. 그치. 시험에 보면 I am a boy가 맨 처음에 나오고 그 if나 그 could have, would have 이거는 그 뒤에 나오는 거잖아.
예. 거기까지 보통 안 가고 포기하죠.
못 가죠.
예, 예. 아니면은 수능을 위해서 억지로 외웠다가 끝나자마자 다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지.
예.
그 말은 진짜 어렵거든요.
예.
한 세 번 돌려요. 그게 PP 아니에요, 혹시?
예, 예, 예.
Have PP? 어, <laughs> have PP.
이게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애매한 조동사와 완료 시제랑 분사랑 이런 게 섞여 있으니까 진짜 싫은 거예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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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완료 시제랑. 아, 그 말이 더 어렵다.
진짜 너무 혐오스러우니까 이거를 이제 안 하는 거예요.
맞아.
근데 이걸 안 하면은 일상적인 얘기도 못 해요.
음. 못하죠.
못 하죠. 예, 예, 예.
이 말이 안 들어가는 말이 어디 있어요? 어.
강의를 듣다 보면은 분명히 딱 봤을 때 저걸 어떻게 해?
음, 네.
겁을 먹을 만한 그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막 등장할 건데 그런 순간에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는 문법적 접근이 아니라 말의 접근인 거죠.
네.
말로 접근하는 거죠.
네. 바로 그거예요.
그죠?
네. 내가 지금 필요한 말.
내가 필요한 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가끔 물어요. 뭐 어디 뭐부터 공부를 해야 되냐, 뭐 단어부터 해야 되느냐.
음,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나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하. 음,
그게 초급 영어예요. 어제 한 일, 내가 내일 뭘 할 건지 이런 얘기부터 할 수 있어야지 그래야 초급 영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안타깝게도 그러기 위해서는 그 안에는 이제 어려운 것들도 섞여 있다.
이게 진짜 촌스러운 질문인가? 그 초급이에요? 그럼 머릿속으로 아, I am a boy에서 I'm fine, thank you가 가겠구나. 그 언저리를 돌다가 끊고 중급 그러면은 이제 가고 고급 그러면 가정법 PP 나오겠구나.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써야 될 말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되게 쉬운 문장이 들어가지만 어떤 때는 내가 꼭 야, 너 왜 그랬어?
네.
아, 그러지 말았어야 된다니까. 이 말을 꼭 하고 싶다면 반드시 어쨌든 이 말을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그쵸. 네.
재밌어. 재밌을 것 같아. 아까 선생님 잠깐 얘기했었어요. 마케팅적으로 너무 쉽게 뭐 3개월 만에 된다.
네. 네. 네.
막 그리고 사실 영어 시장이 엄청 과열돼 있고 막 그 뭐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건 좋아요. 다 좋은데 그것이 이제 방향이 좋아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네. 바꿔서 생각을 하면은요.
네.
영어 교육 시장은 뭐에 의존하냐면 사람들이 영어가 안 느는 거에 의존을 해요.
음. 네. 아, 살이 안 빠지는 거에 의존해서 다이어트 시장이 크듯이.
그쵸. 사람들이 영어를 알아서 잘 배우잖아요.
음.
그럼 영어 시장이 죽겠죠.
그럼 안 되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제가 운전을 배우고 싶어요.
음. 네.
그러면은 최고의 운전 교육자를 찾는 게 우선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운전을 많이 해보고 빨리 터득하고 빨리 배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똑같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어느 강의를 듣느냐, 누구한테 배우느냐, 어디에서 강의를 듣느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배운 거를 얼만큼 그거를 가지고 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계속해서 영어 교육 시장은 브랜드를 계속 내세우죠.
음. 음. 네. 음. 음.
여기서 배우면은 영어가 해결된다.
음. 빨리 된다. 된다.
이 사람한테 배우면 영어가 해결된다.
음.
이런 인식을 계속 심어줘요. 이거를 아주 아주 근본적인 단계에서 얘기를 하면은 내가 돈을 지불하면은 돈을 내가 잘 쓰면은 영어 해결된다라는 인식을 계속 심어줘요. 그게 제일 문제예요.
음. 그래서 결국은 그러면 뭐 돈도 내긴 내야죠. 뭐랄까요? 그게 다이어트도 그렇잖아요. 돈을 내야 돈 아까워서 열심히 해요. <laughs> 그건 그렇잖아.
<laughs>
<laughs> 그렇지만 다이어트도 그렇죠. 진짜 본인이 열심히 하면 살을 절대 안 빠지거든요.
네.
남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영어도 그렇죠. 옆에서 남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본인이 해야 되는 거죠.
아무도 영어를 대신 배워줄 수는 없잖아요. 그런 인식을 심어주고 강의 내용은 보통 보면은 늘 이제 같은 방식이죠.
맞아.
강의를 들으면 해결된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이제 그게 문제인 거죠.
맞아. 본인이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한데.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러면은 요번에 저랑 호흡을 맞추시죠. 선생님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되게 기초인데 그게 문법이 아니고 정말 말에 근거해서 그동안 되게 포기했던 사람들이 흥미를 갖고 계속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쭉 끌어주시면 저는 옆에서 독한 언니가 돼서 안 해?
네, 네, <laughs>
어? 이래도 안 해? 그러면서 제가 막 싹 쑤시고 다니면서 잘하라고 그러고 막 상도 주고 이래서 한 1개월 하고 말고 그러지 말고 6개월간 쭉 갈 수 있게끔 선생님이랑 저랑 호흡을 한번 맞춰 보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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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요?
네, 좋아요.
자.
<laughs> 팔씨름을 갑자기.
<laughs> 빨리
<laughs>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